이 동강 댐이 되면은 응. 다 원래 우천 숨을 되는 곳이있어요 아우 여기 좋다. 경치 멋있죠. 어, 경치 너무 좋네요. 응. 근데 왠지 불안해. 예? 폭풍 전야 같은. 그래? 예. 네. 아이고. <laughs> 자 다시 갈게요. 아이고. 자 다시 갈게요. 예예예예예. 예예예예예. 이제 여기 앞에 보면 물살이 막 보이죠? 물살이. 아 있어서. 저기. 이제 여기 앞에 보면 물살이 막 보이죠? 물살이. 아 저기. 있어서. 슬로우 보트라고 하거든요. 가만히 앉아있기만 하면 되는 그렇죠. 거죠? 가만히 앉아서. 아, 네. 헬멧까지 씌우는 거 보니까 좀 <laughs> 이상한데? 여기 앞에서는 이제이 응. 패들로 노지 하면서 내려갈 거예요. 우리는... 아, 그래요? 우리가 이거 한다고 가겠... 우리... 패들 잡으시고. 네. 자, 부담 드릴게요. 시작. 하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선생님들, 그대로 넣었다 뺐다만 하지 마시고, 땡기세요, 땡기세요. 물을 땡기세요. 하나, 둘. 하나, 하나 둘. 둘. 하나, 둘. 하나, 둘. 이제 파도로 간다. <목소리> <목소리> 너무 세 너무 세 아! 언니 옆에 조심해 돌돌 어? 어! 하나 둘 어! 하나, 하나 어어어거 같아 안, 부딪혀, 안 부딪혀요 안 부딪혀요 걱정 마세요 그 랩팅, 막, 그 영화에서도 보면 은막 가다가 보트가 뒤집어지고 막 그러는 거 아니에요. 그렇게 타면 어떻게 하나 하고 걱정을 했, 했는데, 재밌었어요. 아우.